안녕하십니까, 달려라부부입니다.
달려라부부입니다.
와, 짜잔!
짠!
택배 왔다, 택배 왔다, 택배 왔다, 택배 왔다. 무슨, 무슨 택배죠?
뭐였지?
메달고에서 온 스마일 어게인 버추얼 레이스입니다.
오케이.
이 스마일 어게인 버추얼 레이스는요, 코로나십구로 지금 모두가 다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웃을 수 있다, 이런 어, 메시지를 전달하는 그런 레이스고요. 이 레이스는 이만 원인데 패키지가 수익금의 일부가 이제 전국재해구호센터, 코로나십구로 뭔가 어려움을 겪는 분들을 돕기 위해 사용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팩에 뭐가 들었죠?
일단 짜잔!
짜잔!
배번호
배번호랑 스티커랑 그리고 네임펜이 들었는데요. 열어볼까요?
열어봤자.
짜잔!
짜잔!
요거의 시-, 재밌는 점은 뭐냐면, 어, 저는 백삼십팔 번째 주자입니다 라고 하고 저는 몇 킬로를 달리겠습니다 직접 쓰는 거예요.
아 이거 음.
그래서 네임펜이 들어있거든요. 그리고 응원의 메시지를 적는 건데 응원의 메시지 먼저 적어볼까요? 응원의 메시지.
네.
몇 킬로 달릴 거죠?
저는 오 킬로미터 달리겠습니다.
저는 코로나 십구니까 일 점 구 킬로미터를 달리겠습니다.
십구 킬로미터가 아니라요?
그치, 코로나 십구잖아. 코로나 십구면 제가 십구 킬로미터를 달리는데 코로나 십구라서 일 점 구 킬로미터를 달리겠습니다.
아, 음.
자, 배번호를 달고
저 뭔가 손해본 것 같아요.
오 킬로미터 뛰어야죠, 나간 김에.
안녕.
코로나십구로 애써주시는 의료진 및 관계자분들 감사합니다.
모두가 다시 모여 마라톤 할 수 있는 그날까지.
응원의 메시지를 딱 새기고 나가서 목표 킬로를 뛰고 올 거고요.
응.
그리고 이 레이스의 킬포는 완주 메달이거든요.
짜잔.
근데 이 완주 메달은 완주 후에 개봉하라고 돼 있으니까 저희가 지금 완주하고 들어와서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함께 가보실까요?
가보실까요? 집에서 준비 운동하고 나왔고요. 지금부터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점 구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멀리 안 가고 여기서 뛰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열한 시인데도 너무 더워가지고 제대로 뛸 수가 없어요. 남편은 이따가 해진 다음에 뛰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상태로 오 킬로미터 뛰면은 탈진할 것 같아. 저도 그래서 무리하지 않고 그냥 걸었다가 살짝 그늘에서 뛰었다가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일 점 삼 킬로미터 지났고 이제 한 육백 미터 남았네요.
자, 캡틴정에 이어서 부하 옆도 뛰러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여기서 오 킬로미터를 열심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삼 점 일 마일 약 이십칠 분대 완주했습니다. 삼 점 일 마일이 킬로로 환산하면 아마 오 킬로미터 정도 될 거예요. 너무 힘드네요.
완주를 했습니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번갈아 가면서 뛰었는데요. 지금 막 뛰고 와서 이 모양인데 좀 거북하시면 모자이크 해드릴까요? <laughs> 어떠, 어떠셨나요, 러닝?
어, 잠깐 죽었다 들어왔습니다. <laughs>
<laughs> 여러분 너무 더워요, 요즘. 그러니까 꼭 해 뜨기 전 오전이나 해 지고 나서 뛰세요. 그래서 메달을 공개해볼까요? 하나, 둘, 셋, 짜잔!
하나, 둘, 셋, 짜잔!
지금 코로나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다 이렇게 마스크 쓰고 있지만 우리는 스마일 어게인 다시 웃을 수 있을 겁니다 해서 짜잔! 이렇게 예, 반지 이렇게 너무 예쁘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센스.
그리고 되게 센스 있게 요 끈을 빼면은 요것만 이렇게 키링으로 쓸 수 있게 하셨더라고요. 활용도가 높은 그런 메달이 아닐까 합니다. 오늘 그래서 레이스 어떠셨나요?
아, 오늘 이 더운 날 왜 뛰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또 저녁에 찍으면은 솔직히 이게 풍경이 안 예뻐요. 그래서 무리하지만 해가 중천에 떠 있을 때 뛰고 왔습니다.
절대 이런 짓은 하지 마세요.
<laughs> 절대 하지 마세요.
네. 어쨌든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제대로 마라톤 대회들이 못 열리고 있는 와중에도 이렇게 계속 좋은 대회를 기획해 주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제가 너무 예, 진짜 감사한 일이고요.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올해는 글로벌 유케이도 이미 버추얼로 진행이 됐고 롱기스트 런도 또 버추얼로 진행이 된다고 해요. 찾아보면 다양한 뭐 사전 이벤트나 이런 것들 있고 메달고에서도 다른 버추얼 레이스들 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 많이 참여해서 마라톤도 하고 좋은 일에 기부도 하고 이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음. 코로나십구로 애써주시는 의료진 및 관계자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모두가 다시 모여 마라톤하는 그날까지.
달려라부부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꾹꾹!
<laughs> 왜 자꾸 하는 거지 이거?
재밌어.
<laughs>
<laughs> 안녕.